진짜 오랫동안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돌판 김치 삼겹살 먹으러 서감생 소금구이 용산점 다녀왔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이 돌판 삼겹살이 유행이어서 진짜 여기저기서 맛있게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막상 요즘은 먹으려고 해보니까 많이 사라져서 찾기가 힘든 거예요. 막상 있어도 예약하기가 어렵거나 아니면 거리가 멀거나 해서 가지 못했었는데 돌판구이 전문점이 생겨서 완전 핫하다는 얘기 듣고 진짜 큰맘 먹고 왔습니다. 비주얼부터 정말 군침 폭발인데요. 긴 웨이팅 하면서도 많이 고민하고 긴가민가 했어요.
맛있어.
아, 이거 맞나? 기다리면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나? 근데 작상 먹어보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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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습니다.
내가 이 돌판 삼겹살을 이 김치에 먹는 것 때문에 좋아하는
곁들임 메뉴로 나오는 명란 계란탕이나 식사 메뉴로 나오는 돌판 짜파게티도 색다른 맛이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모든 고기부터 추가 고기, 사이드 메뉴, 식사 메뉴까지 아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같이 가실게요.
된장찌개가 맛있어요? 명란 계란탕이 맛있어요?
어, 저도 아직 둘 다 안 먹어봐가지고.
아, 진짜요?
아, 된장찌개는 먹어봤는데, 네, 된장찌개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되게 친절하시다.
명란 좋아하시면은 계란탕 많이 시키시기도 하시고. 고기는 이게 삼겹살이고요.
네.
네, 청겹살입니다.
아. 그러면 모듬은 요 두 가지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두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청겹살은 약간 항정살 같은 건가 봐.
어, 네, 맞습니다.
아.
삼겹살이에요.
저 이 층 집도 되게 좋아하는데. 싸발 맛있네.
그래요. 직원분들은 잘 견뎌내세요.
어, 네, 아직까지는, 네,
어, 아, 다들 되게, 어, 뭐 신규로 오신 분도 있고, 딴 데서 일하시다가, 어,
사람이 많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고기는 구워 드시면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기랑 김치랑 같이.
와, 지린다. 내가 이런 돈, 돌판 삼겹살 먹고 싶다는 얘기 꽤 오래전부터 했잖아, 자기야.
맞아.
어, 여기 괜찮은데, <laughs> 나.
이미, 이미 먹기 전부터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근데 뭐 나는 워낙 돼지고기를 좋아하니까 이걸로 배 채우기 좋구만. 아, 저분 뭐 뭐 뭐.
약간 매니저, 매니저 같아.
어, 멜전 맛있어요. 맛있어.
삼겹살이 이게 무슨 맛이 약간
김치는 생각보다 좀 자주 뒤집어 주시고요. 김치에 싸서 먹는. 이거 뭐 굳이 잘라 먹을 필요가 없게끔. 세광그룹이 근데 참 잘해요.
김치도 완전 맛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 돌판 삼겹살을 이 김치에 먹는 것 때문에 좋아하는 거거든.
홍보는 안 하려고 했는데 홍보는 하게 되는 맛이야.
다 맛있어.
삼겹살은 먹어도 안 질려.
음.
심지어 꽤 최근에 장조기집을 갔다 왔는데.
추가를 삼겹살로 좀 할까?
그게 나을 것 같아.
음.
김치도 김밥을 추가로.
그냥은 안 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런 거는 김밥 맛.
자기가 맛있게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와, 심지어 마늘도 맛있네.
통마늘 맛있어.
어.
생맥주가 싸다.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해.
<laughs>
이게 약간 달달하고 약간 짭짤하니까 좋아가지고.
어.
음, 어, 맛있다.
솔직히 군돼지보다 맛있는 것 같아.
좋아, 세강 그걸 좋아하시면 네, 좋아하시는 맛.
아, 그럼요. 저희 뭐 교대에서는 무조건 모이면 세강 그,
그쪽이 아마 본점일 거예요.
아,
불이 이렇게 불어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아마 고기가 잘 안 익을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센 불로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아, 네.
네, 고기 너무 많이 탔다 싶으시면 이쪽에서 불 줄여주세요.
네. 혹시 김치는 따로 추가해야 되나요?
더 드릴게요.
네. 김치는 돈, 돈도 안 받으시나 봐. 자, 야, 같이 콜라 마시는 건 거의 처음인데, 고깃집에서.
역시 이 돌판이 근데 나는 무거운지 궁금하다.
무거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안에는 비었을 것 같아.
아.
그지? 뭔 느낌인지 알지?
어우, 근데 맛있는데? 근데 거기서 칼칼함이 있어. 약간 얼큰한 게.
칼칼한 거 있어. 올려야 되나?
아, 아, 아. 이게 내려갔다는 사실조차 잊었어. 야, 김치는 아주 잘. 난 요게 진짜 맛있네.
이게 맛있어?
어, 속젓의 맛을 여기서, 제주가 아니라 여기서.
엄청 맛있겠지만 내가 아는 맛이야.
왜냐면,
와, 근데 계란이 엄청 많이 들어가나 봐. 청양고추가 들어갔어. 칼칼한 맛이 나.
오,
어, 내가 좋아하는 명란. 이거는 다이어트식이지. 그냥 명란으로만 간했나 봐.
어, 그래. 난 요 명란이 이렇게 쪄진 거 이런 거 끓여진 거 좋아하거든.
내가 좀,
맛있다. 야, 이거 맛있네.
아니, 명란이 맛있어.
오, 와.
혹시 부대찌개 끓으면 되게 맛있게 된다고 하셔서
아, 잘 먹겠습니다. 이 돌판이 혹시 좀 많이 무겁나요?
어 조금 많이는 안 먹었습니다.
어, 아, 안에가 좀 비어있나 보구나.
네, 조금 비어 있어요.
아, 네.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글지글 끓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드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벌써 먹어도 돼.
조금만 고기 한 점 딱 얹어가지고.
맛만 볼게.
근데 명란 계란탕이랑 짜파게티가 너무 잘 어울리네. 이거 뒤늦게 알게 된 거 다행인 것 같아, 자기야.
근데 짜파게티 고기가 들어갔어.
어?
봤어? 짜파게티 고기 들어갔어.
응?
삼겹살, 이거 봐. 이거 봐.
음.
약간 자투리 고기 넣어주는 거야.
음.
그렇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와. 오.
저는 아이스크림을 워낙 좋아하는데요. 음료도 워낙 얼죽아인데다가 겨울에도 시원한 걸 찾을 만큼 항상 아이스크림 애호가여서 세간그룹의 디저트 아이스크림 먹으면 재방문 의사가 두 배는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하염없이 기다리는 걸 워낙 좋아하지 않아서 웨이팅만 가능한 곳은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거의 대부분 패스했는데요. 돌판 김치 삼겹살은 패스할 수가 없어서 다녀왔더니 정말 빨리 갔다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먹을 때 맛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고 나서 계속 기억나고 또 가고 싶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서감생 소금구이는 지금도 앞으로도 꾸준히 오랫동안 찾을 그럴 만한 고깃집인 것 같네요.